Yes! 요거지!
회의 결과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않았겠지?
DSS clan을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계정을 빌려가지고 왔습니다. 사무에드님 감사합니다. 현재 977승이고요. DSS clan 조건이 800승이잖아요. 딱 조건에 들어맞습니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형광펜님 지금 마이크 가능하신가요? 마이크 켜주세요 지금.
네. 네네네.
오케이. 저희 DSS clan에 들어오고 싶으신 이유 말씀 부탁드려요.
개신사님 팬이라서요.
음, 로블록스 배드워즈 제외하고 다른 게임 하시는 거 따로 있나요?
발로란트랑 킹피스 하거든요.
오, 일단은 바로 테스트 진행할게요.
네.
자, 일단은 저를 못 알아차린 것 같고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랑 친하신 분들은 알텐데 제가 에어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눈치챌 수 있겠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리는 못 참지. 일단 딜로 누를 겁니다. 바로 중앙에. 자, 오너라.
Come on, come here.
잠깐만요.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도망가지 마!
한 대만 더.
맞서 싸워!
아! 킬 뺏겼어.
어림없는 소리.
아! 킬 뺏겼어. 킬 뺏긴 게 너무 큰데? 뺏겼으면 안 됐는데. 허허, kill을 뺏겨버리다니. 일로 와. 킬 줘, kill 줘, kill 줘. 제발. Kill 줘. Kill 주워주게 해주세요. Kill. 그렇지. 아, 너무 맛있어. 요것이 에어리다. 현재 상황 나쁘지 않고 1kill 했고, 다음은 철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알아서 먹어버렸네요. 그래서 철복하는 모션 한번 해주시고 kill을 열심히 하러 다녀야 됩니다. 와, 근데 빨간팀 이블린이 3명이야.
뭐야 이건?
<gasps> 파란팀을 먼저 가야겠는데? 파란팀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니스가 있기 때문에 제니스를 키우면 골치가 아프기 때문이죠. 이런 것도 하나하나 잘 봐야 됩니다. 가보자. 파란색 제니스
안녕하세요.
잡아야 됩니다. 잡고
잡았죠?
제발, 나이스! 앙! 너무 달아! 이 맛에 에어리 하지 진짜. 아, 너무 맛있고. 에어리를 활용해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리라는 장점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야 돼. 잡았다. 어떻게 잡았노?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잡아주고. 에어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애들을 초반에 잡아놔야 됩니다.
안 되겠어, 두 대.
이게 뭐야? <laughs> 당황스럽네.
뭐였지?
잡아주고. 어차피 저한테 진주펄이 있으니까 얘만 잡고. 아! 어디가! 잘못 썼어. 진주펄 활용해주는데 제발 여기서 떨어지면 안돼. 도망쳐, 도망쳐. 이게롱다요. 살았구. 에헤. 아. 철복 좀 같이 합시다. 저기요. 너무 빡빡하게 오시는 거 아닙니까? 혼자 철갑옷 맞추시고. 빨간 팀, 노란 팀 다 잡았네요. 이러면 파란 팀만 계속해서 괴롭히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들어가서 킬각 가능합니다. 킬각 가능? 킬각. 그리고 먹어주고. 킬각. 이거 잡아봤자 에어리 저 쿨 타임이라서 의미가 없으니까. 침대를 캐기 전에 올라가지고 왜 멈추냐 자꾸. 자, 피 좀 채우고. 와, 죽을 뻔했다. 안녕하세요, 에어리 아저씨야. 계속해서 압박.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자네. 호호, 오오오오오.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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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앙, 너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침대를 캐줄까요? <laughs> 응? 나니? 자, 이겼습니다. 자, 우리 클랜원분들은 어떻게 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판으로 보기에는 약간 아쉬운 점이 조금 있어서 한 판 다시 진행할 거니까 다시 한 판 다시 부탁드려요.
네.
자, 한 판으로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판 더 하라고 하니까 이번에는 바바리안을 들겠습니다. 바바리안 가즈아! 킹스 코드를 이용해서 데미지로 찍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인챈트까지 안 갈 것 같거든. 초반에 침대만 안 털리면 되는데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좀 더 현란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일단 방어. 침대 방어가 안 돼 있는데 나가면 이거 감점 요인이죠. 나가서 잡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바리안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이거 올 것 같은데. 아니 왜 블럭이 안 쌓여?
뭐였지?
아니 왜 블럭이 안 쌓여져? 아니 왜 그래? 아, 이거 혹시 잠깐만.
아하.
닌자 덱이구나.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닌자 덱이를 쓰면 여러분들 블럭이 안 쌓일 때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멈춰져서. 그런 거를 알아두시는 편이 좋죠.
길로 찍어 누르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자, 그리고 도망. 닌자 대기가 이렇게 올라가다 멈춰버리죠. 왠지 모르겠어. 저 모션만 그렇더라고요. 노갑? 노갑이 말대꾸? 일로 오세요. 안 갈 거야? 너 뭐야? 다칼! 다칼은 도망쳐야 돼. 니게룬다요. 여기서 죽으면 나는 저 세상 간다. 애들이 있지만 한번 철복해주는 척하고, 이런 모션 하나하나, 디테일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록색부터 잡아야겠다. 어? 아, 미안해. 들어가줍니다. 이거는 좋아요. 여기서 진주포를 왜 썼냐? 저 친구가 도망갈 것을 대비해서 나오기 전에 제가 먼저 잡겠다는 굳은 의지. 오케이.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걸로 판단을 할 수 있을까? Holy moly 카카몰리 레벨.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맞았지 미안하지? 너무 아프지? 잠깐만요. 너무 아파. 도망쳐! 파란색 친구야 어디가 나랑 싸우자. 봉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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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laughs> 나왔어? 안돼! 여러분들 이렇게 플레이하는 것도 가산점이 됩니다. 진지하게 안하고 이런 식으로 즐겜해도 가산점 요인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바바리안이에요. 히히히히히 너무 행복하고. 데미지 받았지만? 호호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카. 좋습니다. 안녕? 여기 침대 없는데 뭐하고 있니?
뭐야 이건?
일로와, where are you? Come on, come here. 나랑 싸우겠다 이거야? 지금 어그로가 끌릴 때 실내도야! 좋았어. 잉! 침대 너무 맛있고. 호호, 내가 막힐, 내가 막힐, 내가 막힐 할 거야.
척.
Yes. 요거지.
회의 결과 저희랑 맞지 않으신 것 같아서 테스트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재테스트 가능하니까 그때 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Drink.